드디어 업데이트 한답니다. 9월 19일이네요. 지금이 <laughs> 9월 19일이죠. 4시인데 서버 점검을 한다고 하고요. 정확하게는 내일 오후 5시, 5시부터 점검한다고 합니다. 그러면 보통 통상적으로 오래 하진 않더라고요. 미리 다운도 받고 했잖아요. 그래서 클라이언트만 다운받으면 5시 하면 6시쯤 보통 서버 열 겁니다. 6시. 그러니까 6시 되면 이제 업데이트된 클라이언트로 게임할 수 있다 이거죠. 근데 이거는 그냥 제 예상이니까 그거보다 더 빨라질 수도 있고 혹은 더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. 미리 클라이언트 받아 놓으세요. 아무튼 내일 오후 5시에는 서버 있으니까 그때는 게임 못하는 건 확실하고요. 예상으로는 한 5시 반에서 6시, 6시 사이에 서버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원래 제가 내일 쉬는 날인데 업데이트 있으니까 저녁에 잠시 방송 켜가지고 또 같이 좀 뭐가 바뀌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드디어 내일 업데이트네요. 화요일날. <laughs>
Missile, 6 o'clock, low. Chaff flare, chaff flare.
드디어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
Pull up, pull up, altitude,
5시에 섭다 되면 6시쯤 서버 열릴 거라 예상합니다. 그보다 빠를 수도 있고요. 좀 늦을 수도 있고.
Over G, over G.
다만 확실한 건 뭔가 중간에 오류나 이런 것도 좀 있을 거예요. 감안해야 돼요. 내일 봐요.